예, 인사는 좀 이따 하고 일단 올라갑시다. 예. 뒤에 차들이 따라 붙을 수가 있으니까 일단 올라갑시다. 제가 말 없는 동안에는 여러분들은 차에 이 배기음을 조금 감상하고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파워 누르는 걸 깜빡했네요. 파워 눌렀습니다.
전방에 주의 구간입니다.
말이 없이 조금 차를 탄 이유는 좀 기다렸어요. 앞에 차들이 가기를. 그리고 기다렸다가 바로 출발하는 바람에 조금 말없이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와인딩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해 보려고. 또 앞차가 있네요. 이거 뭐 또 천천히 가야 되는 상황이네. 그런 상황이 아프습니다. 자, 그러면 이왕 천천히 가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갑형이 가지고 있는 요 카라이프는 와인딩입니다. 자, 우리 많은 분들이 자동차를 좋아하시면서 캠핑 다니시는 분들, 4x4 사륜구동으로 험로를 다니시는 분들, 또 차 낮춰 가지고 자세 잡으시는 분들, 엄청나게 많은 카라이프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저는 winding road 위주의 드라이브를 선호한다. 그래서 카라이프 중에 winding road를 즐기는 그런 카라이프를 가지고 있는데,
사고 다발 주의 구간.
제가 전에도 인사를 드렸다시피 이제 추운 계절이 지나가고 이제는 뭐 미끄러워 가지고 쫄딱 날아가는 그런 시절은 이제 지났습니다.
사고 다발 주의 구간.
이제 겨울이 오기 전까지는 마음껏 winding road를 즐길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잠깐 차 타는 영상을 이제 앞에 깔고 winding road에 대해서 고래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즐거운 카라이프 만들기 즐카TV 갑형입니다. 앞에 영상을 잠깐 보내드리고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 자, 어제 제가 하체 이제 서스펜션 감쇄력 조절 좀 하고, 그리고 alignment 값을 좀 바꿨습니다. 그 alignment 값을 바꾸고 어제 이제 고속도로에서 고속 주행 테스트 끝냈고, 오늘은 이제 winding road에서 좀 어떤 느낌이 어떤가 싶어 가지고 한번 올라왔다가 영상 하나 찍자 싶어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좀 전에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winding road에 이제 그냥 winding 탄다고 표현을 하죠. Winding road에 이제 카라이프를 갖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근데 야간에 막 동생들하고 이제 빡세게는 못하고 이렇게 낮에 와가지고 설렁설렁 드라이브보다는 조금 빠르게 그렇게 주행하고 있습니다. 30대 초반부터 winding을 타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뭐 15년이 훌쩍 넘어보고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야간에 밤눈이 어두워져요. 그래서 이제 즉각적인 반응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 막 즐겁다 이런 그런 막 생각보다 와, 이거 좀 빡센데 막 쫄아타는 거죠. 이제 막 그냥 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동생들하고 주말 밤에 모여 가지고 막 미친 듯이 막 진짜 차 타는 거는 이제 좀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제 낮에 이렇게 와가지고 그늘에서 선선한 바람 쐬면서 이렇게 있는 것도 이게 좀 힐링이 되네요. 느낌 괜찮습니다. 자, 이 winding은요, winding road를 주행하는 거는 이 남녀노소, 그리고 이 차종 불문, 누구나 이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은, 뭐 저분 뭐라고 하던데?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은 혼자 이 순정 차량으로 즐겁게 탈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문제는 이제 여러 대가 같이 다니면서 이제 발생이 되는 겁니다. 똑같은 차종 이라도 이 어떤 타이어를 쓰느냐, 서머 타이어, 뭐 high grip, semi slick, 어떤 타이어를 쓰느냐 따라 가지고, 또는 서스펜션 세팅, 그리고 하체 세팅 따라 가지고 완전 달라져요, 움직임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차를 타면서 혼자 드라이브를 즐기실 때 내 차가 이 순정 상태에서 내 차가 이제 어느 정도까지 브레이크 성능이 어떤지, 아니면은 내 차 출력이 이 꼬불한 길에서 어떤지, 또는 내 차의 지금 타이어가 이 코너에서 어느 정도인지 조금 테스트 삼아 가지고 즐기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좀 전에 얘기했듯이 여러 대 다닐 경우에는 조금 이제 세팅을 함으로써 이 같은 거리에 초가 엄청나게 줄고 속도가 많이 올라갑니다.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여러 대 다니실 때 좀 더 많이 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형이 됐든 친구가 됐든 뭐 동생이 됐든 그런 분들한테 조금 자문을 구해 가지고 차량 세팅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좀 자문을 구해 가지고 즐겁게 그렇게 이제 winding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뭐 어차피 이 winding을 타면은 뭐 속도는 좀 내잖아요. 속도는 좀 내는데 그래도 타인들한테는 좀 피해가 안 가게 그렇게 안전하게 그렇게 좀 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울산 지역에서 동생들하고 모여가지고 막 타는데, 탔을 때, 와, 이 동생들은 이 300마력에서 350마력급들을 출력을 거의 다 썼어요. 뭐 저도 뭐 조금 흉내를 내보려고 했는데, 이제는 좀 빡시네요. 그래서 오늘은 아까 좀에 말씀드렸다시피 하체 좀 alignment 값을 좀 바꾸고, 그리고 서스펜션 감쇄력 좀 조절하고 어떤 느낌인지 그거 한번 테스트 왔다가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이제 해가 슬쩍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제 저도 한번 내려가면서 영상 winding 타는 거 영상 좀 더 살짝만 찍어보고 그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이제 하산을 한번 해 볼게요. 자, 뭐 제 차는 뭐 버킷 시트에 이 4점씩 벨트까지 걸어 놨는데, 여러분들 뭐 대부분은 이렇게 세팅 안 해 놓으셨는 분이 많잖아요. 그런데 요 우리 순정 벨트 있죠. 요 순정 벨트를 아주 타이트하게 4점씩처럼 골반 꽉 잡아주는 방법이, 일단 여기 아랫단에 골반 위치에 건 다음에 이걸 꽉 당겨요. 이거를 꽉 당겨. 꽉 당겨 가지고 숨을 딱 참은 다음에 꽉 당겨. 그리고 이거 살살 탁탁 몇 번 치면은, 안 돼. 안 돼. 탁 걸리거든요. 그때 딱 놓으면은 여기 이제 텐션이 딱 걸려요. 그러면은 골반을 꽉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평상시에 벨트 하는 그 느낌보다 꽉 잡고 있는 느낌이 올 겁니다. 요것도 4점씩 벨트 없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골반 꽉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 파워 누르고 해가 슬슬 넘어가니까, 아, 차가 지나가 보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은, 아, 보자. 한 몇 분만 있다가, 출발할게요. 자, 한번 가봅시다. 우선은 좀 천천히 올라가면서, 이 차의 세팅은 드리프트, 서킷, 시내 주행 이 완벽하게 매치를 시킬 수 있는 세팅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공도주행이라고 하죠. 공도주행에 맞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winding에 좀 적합하게 이런 세팅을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혼자 찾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주변에 튜닝샵 또는 주변에 차 잘하는 형들한테 조언을 빌리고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값에 여러분들이 주행하는 그런 스타일에 맞게, 카라이프에 맞게 세팅 값을 좀 찾으시길 바랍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가끔씩 우리 유튜버들 보면 winding 막 개빡시게 탄다 하면서 이야기 막 하는 사람 있잖아요. 빡시게 타는 거 아닙니다. 빡시게 타면 말 못해요.
약속 주의.
어휴, 이제는 이런 뭐 빡세게 타니까는, 아, D입니다, D. 힘드네. 그 야간에는 더 안 보이니까 힘들어지는 거죠. 이게 또 뭐 터널을 참을 수 없지. 자, 저는 안전하게 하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갑형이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